안녕하세요. 김전TV입니다. 오늘은 배틀패스 20레벨에 있는 진저브레드맨입니다. 자, 먼저 오늘은 럭키블럭 모드는 하겠습니다. 그럼 고! 진정한 진저브레드맨은 보여주지. 하하. 저 친구가 저쪽으로 간다면 저는 이쪽입니다. 아, 에이. 이번 판 만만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. 내가 도와줄게. 후, 컷. 성법 필승! 오, RS. 아이씨. 아, 욕한 거 아닙니다. LT에 올려주시고요.
빨리 좀 끝내야겠군요. 에이씨. 가만두지 않겠습니다. 하하하하. 아이, 잘만 하면 신대 깰지도 모르네요. 일단은 풀 버전은 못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배드워즈가 원래 시간이 많은 게임입니다. 아, 못 먹었네요. 하지만 괜찮습니다. 빨간 맛 궁금해하니. 자, 먼저 이거부터 구해주시고요. 저 빨간 팀은 상교육하러 가보겠습니다. 어서. 어야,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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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도망쳐! 링게론다요! 아, 따라오네? 하지만 끝까지 못 따라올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 팀이 있기 때문이죠. 다시 끝까지 못. 안 됐군요. 도끼부터 사고. 일단은 다이아는 먹었으니까 뭐 올린 거지? 오야. 좋고. 이래야지 내 분량이 있거든. 지금 5분. 뭐 괜찮겠죠? 도끼도 사고 이것도 사고. 자, 한번 빨간 팀은 빨간 팀 남았나? 나갔나? 아니구나. 한 명? 한 명 정도야 쉽지. 이 빨간 팀.
컷! 흐앗! 오소이! 뭐야, 뭐야, 위험해, 위험하다. 위험해! 으! 다이아는 버리고 갔다! Yes. 그래도 분량은 뽑았네요. 다이아, 괜찮습니다. 우리 팀이 알아서 이제 남은 팀은 초로 팀밖에 없군요. 원래 제가 침대는 잘 깨는 타입은 아니어가지고. 오야. 어이, 자네 인간이 언제. 아, 안됐다. 일단 방어 좀 해야겠어. 전투 준비. 아, 이 정도는 안 되는데. 한번 초록 팀은 깨보러 가볼까요? 아이씨. 안녕, 하이. 안녕히. 어이, 자네 인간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네, 씨! 아, 하필 왜 초록색 쪽이니까. 와, 빨강팀 끝까지 저러고 있네요. 잡읍시다. 어? 죽으시오. 오케이, 빨강팀. 뭐야, 이 친구. 친구야! 어쩔 수 없군요. 오케이. 좋았어. 저희 미션 컴플리트. 좋았어. 이제부터는 노랭이네 사치하러 간다. 가자, 가자. 노랭이 이 녀석. 너는 부시러 가겠다. 그 전에 이걸로 철검 받쳐주시고. 오케이. 뭔가 자리가 바꿨다고요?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아, 노랭이가 좀 갑바가 좀 강하네. 아, 괜찮습니다. 어이, 노랭군. 인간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? 으아! 어이, 어이, 죄송합니다. 죄송. 아리수아레. 어이.
<laughs> 하다 하다 냉기론다요. 이거 뭐야, 하루는 좀 위험한데. 인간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자네. 안돼. 아, 이거 물량 안에는 할 수 있겠죠? 이상은 못하겠어. 빨리 봅시다. 자, 조금만 모으면 빨리 끝내봅시다. 한번. 오, 야, 씨. 그래도 뭘 벌거는 없네. 아, 이거 좀 그런데 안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자, 마무리로 물량이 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. 그럼 김브.